가지입니다. 그 첫 번째는 나스닥 지수가 사상 처음으로 종가 기준으로 일만 선을 돌파했다는 거. 두 번째는 미국의 중앙은행격인 페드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기준금리를 현행 제로 수준으로 묶어두겠다, 그런 뜻을 내비치면서 앞으로 그럼 일 년 반 동안은 미국이 기준금리를 인상할 일이 없죠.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. 기준금리를 인상하려면 이 열두 달 평균 소비자 물가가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야 된다라고 얘기했어요. 그죠? 그 얘기를 했었죠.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가 오르려면 어, 뭐 되겠어요? 내년 안 되죠. 올해 내년 안 되는 거예요. 그죠? 음, 그 정도는 기본으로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저 주식하는데 참고가 될 겁니다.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만 이십이에요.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. 역사상 아, 처음이에요. 테슬라 구 퍼센트 급등, 애플 이 퍼센트 뛰었고요. 아마존 역시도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연준은 이제 이게 바꿔 얘기하면 경기 부양을 계속 한다 그 말이죠. 음, 그래서 지금 미국 경제를 코로나십구 팬데믹 희생양으로, 어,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요. 자, 근데 전통주들 그 최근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에 눌려 약세 보인 게 이제 블루칩 우량주 클럽이 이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라고 해서 얘는 일 퍼센트 내렸어요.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오삼. 우리나라는 나스닥이 영향을 받는데 그 뭐 어제도 그러고 그제도 그렇고 뭐 영향은 안 받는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요. 뭐 에프오엠씨 열일곱 명 중에 열다섯 명이 이미 그런 얘기를 했죠. 예, 제로금리 동결을 전망을 했습니다. 어쨌든 이틀간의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마쳤고요. 통화정책 성명 통해서 기준금리, 연방기금금리라고 그래요. 에프에프아이라고 그러는데 영 퍼센트에서 하방, 상방 영 점 이오 동결. 예, 뭔 말인지 모르겠죠. 그 정도를 좀 알아야 되는데 걱정이네요. 미국은 저 상방, 하방을 이렇게 좀 지지를 좀 해놔요. 지지, 어, 그 다음에 그 위에 하방, 상방을 걸어요. 어, 우리는 뭐, 뭐, 뭐 영 점 오 이렇게 딱 영 점 칠오 딱 정해져 놓잖아요. 얘네들은 기준금리가 하방, 상방을 딱 걸어놔요. 음, 그래요. 어쨌든 뭐 연준은 그겁니다. 현재 진행 중인 이 보건위기가 코로나십구죠. 단기적으로 경제활동, 뭐 고용, 물가에 큰 부담을 준다. 그래서 기존의 판단을 유지한다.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좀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니거든요. 시작입니다. 어, 시작입니다.
진짜 시작이라고요. 네. 어, 그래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우리나라에서는 저 정은경 씨가 있죠. 예. 미국에서는 정은경 씨하고 똑같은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? 음. 미국에는요, 파우치라는 친구가 있어요. 파우치. 응? 음. 앤서니 파우치라고 국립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장. 아, 이 친구가 있는데, 어, 우리나라 정은경 씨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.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감염자가, 음, 어제 기준으로요, 백구십팔만 명. 그리고 이십육 개 주에서 다시 감염자가 늘고 있다. 예. 유월 들어 텍사스를 비롯해서 열네 개 주에서 주간 평균 확진자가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가장 높은 수준에 도달했다. 특히 오월 말 그 뭡니까 현충일 연휴 기점으로 사람들이 끼어다니면서 증가세가 다시 고조됐다 이겁니다. 미국 오십 개 주 가운데 가장 먼저 셧다운을 해제한 텍사스 주는요, 예, 오월 말 그 연휴 때 현충일 Memorial Day 이후 확진자가 놀라지 마세요. 삼십육 퍼센트 증가했다는 거예요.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전 세계인들이 놀라지 않는다는 겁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브리핑을 중단한 뒤 시야에서 사라졌던 앤서니 파우치가 한 세미나에 참석해서 지난 사 개월간 코로나 바이러스는 전 세계를 파괴했다. 가장 끔찍한 악몽이었다. 파우치 수장은 에볼라, 사스 이런 것들은 전 세계로 퍼지는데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소요됐고 어느 정도 통제 가능했는데 도대체 코로나십구는 말이지 호흡기 질환으로 전염성이 상당히 강하고 특히 치명률이 높아서 바이러스가 지닐 수 있는 최악의 조건을 모두 갖췄다. 이렇게 얘기했어요. 아직 안 끝났다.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의 시작점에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전 세계인들과 대한민국 사람들, 그치? 여러분들도 그런 거 느끼죠? 뭐 그러거나 말거나 이제는 갈 대로 간 거요? 그렇게 겁을 내거나 공포감이 들거나 그러진 않죠. 왜 그래요? 그렇죠. 또 미국 전역으로 확산된 시위 사태도 어쨌든 재확산의 또 다른 원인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주 방위군 가운데서도요, 그 데모 막으려고 서 있던 애들이 앞에서 막 침 탁 치면서 막 지랄지랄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 데모 막는 주 방위군 가운데요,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했대요. 그러니까 시위대뿐 아니라 군경 중에도 감염자가 확산, 확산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. 근데 미국 주요 도시, 저 주요에서는 도시죠. 셧다운 해제 속도가 빨라요. 음, 그냥 오마이 가세요. 그냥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 지금 폭염이죠. 때 아닌 폭염이고, 사실 장마는 좀 일찍 왔어요. 장마가 너무 일찍 왔어요. 유월 말에서 칠월 초 그래야 되는데 너무 일찍 왔어요. 그죠? 거기다 폭염이죠. 애들 학교 가죠. 뭐 어디는 뭐 삼십오 도라대? 그럼 애들 방학해야 돼요. 자, 마스크 쓰고 있어요. 마스크 쓰고 배드민턴 친다네, 운동을. 아니, 마스크 쓰고 배드민턴, 마스크 쓰고 중국 애들 저 뜀박질 하다가 죽은 거 몰라? 그리고 거리 떼어 있고 선생님들 마스크 쓰고 답답하지. 에어컨 키나? 에어컨도 안 킬걸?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. 저게 그 영국인가? 그건 아예 그냥 그래서 야 그냥 일 학기를 구월 달을 일 학기, 일 학기로 간다 이렇게 지금 아예 발표를 해버렸는데 우리는 왜 저라는지 모르겠어요? 선생님들이 미안했던 모양이요? 미안한 건 그게 미안한 게 아니라니까. 애들 학교 안 보내는 거예요 지금. 그죠? 특히 서울 경기권 지금 요즘요 오십 명이 우스워 보여요? 오십 명의 해외 유입자 빼놓고 사십 몇 명이 이렇게 우스워 보여요? 영 명이었어요 우리. 왜? 너무 웃긴 거예요. 지금 세상이 사람들이 이거를 위험하게 생각하지 않아. 그건 왜 그런 줄 알아요? 뉴스에 잘 안 나오니까 그런 거야. 뉴스에 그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저 문제 삼고 이야기를 하지 않으니까 이런 꼬라지가 나는 거라니까요. 그런 어떤 명령이 떨어졌겠죠. 그죠? 제 생각이에요. 뭐 어떤 명령이 떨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여러분들 위험합니다. 서울 경기권에 사시는 우리 회원님 여러분, 오래 사셔야죠. 그래야 되잖아요.